설을 앞두고 LA 한인사회 곳곳에서 새해맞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내일 설을 앞두고 한인사회도 새해를 반기는 나눔 행사가 열렸습니다. 학생들이 얼쑤를 외치며 국악장단에 맞춰 춤을 춥니다. 한인 2세 학생과 타인종 학생들은 한국 문화에 푹 빠져봅니다.
한국의 문화를 소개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날입니다.
한인 학부모들은 자녀의 새해맞이 행사를 보며 소수계가 아닌 꼭 한국에 온 것 같다고 말합니다.
저희도 잊었던 거를 저 애기를 통해서 다시 리마인드하고 다시 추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한인 2세 학생들에게 설은 가족들과 함께 윷놀이, 제기차기를 해본 기억과 새해 계획을 세우는 날로 오늘을 기억했습니다. LA 한인회에서는 푸드뱅크 행사를 열고 400여 명의 한인들에게 쌀과 과자 등 생필품을 나눠줬습니다.
손길이 닿는 조그만 일들을 하는 것이 동포사회를 위한 자그마한 한인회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미은행 후원으로 지난해 300명에서 올해 400명으로 해를 거듭할수록 늘어났습니다.
오늘 설날 또 어르신들 모시는 마음으로 대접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오늘 다 같이 직원들과 같이 왔습니다.
LA 다저스의 류현진 선수도 나눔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한인들은 몸은 괜찮냐며 올해 잘해주길 응원했고 류현진 선수는 한인들에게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올해 또 명절이 다갔는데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인회를 방문한 400여 명의 한인들은 너무 고맙다며 관심을 가져준 모든 분들을 축복했습니다.
처음 와봤는데 이렇게 좋을 수가 없네요.
수고하시는 여러분들도 올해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
사우스베이 노인회도 400명에게 새해 떡국잔치를 열고 건강을 기원했습니다.
구정에 우리 노인네들을 위해서 이렇게 잔치를 베풀어 준 거 너무나 감사하고 기쁘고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참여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 바람입니다.
설맞이 행사를 준비한 한인단체와 기업들은 새해뿐 아니라 기회를 만들어 자주 풍성한 잔치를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